저 우동이 좋아하지.
안녕해. 안녕도 못해는 바보야. 뭐. 응?
또 안 가, 안 가고 싶으래 그랬는데.
조심해서 가야 되겠다. 이거 떨어지지 않게. <laughs> 천천히.
들어갈 때까지 참아라.
어, 천천히.
친한 오빠가 와갖고 안, 가, 안 가고 싶겠는데.
천천히 가, 천천히.
가자, 나 지금.
먼저 갈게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가세요.
네, 고마워요.
네, 네.
안 가려고 봐봐, 저 봐봐.
저 안 갈라게 할매들 못 믿어서 안 갈라게.
봐봐. 아니 오빠 있어서 그래.
친한 오빠가 있어서 빨리 가야지.
우리 가서.
가.
오빠 있는데 가려고 그러나?
안 갈라겨.
오빠 간식.
가. 아이고, 아이고.
간식 주고 그러는데?
가.
친구 보러 가자, 친구. 친구
가.
아이고, 안 간대.
만나러 가자.
어?
안 간대, 안 간대, 안 간대요.
앉아버리네.
가기 싫은가 보다.
딱 안 가버려.
어떡해.
가기 싫대.
어.
가야지 왜 앉아.
남편은 가기
평소엔 잘 가면서.
친구만 오빠 이제 와서 얼마 안 돼서 그래.
가, 가.
얼른 가라.
가, 따라가.
오빠도 간대.
가, 가자.
가자, 얼른 가자. 있다가 영화를 웃은데 안 갈라게. 이제 가기 싫어갖고. 이리 와, 이리 와. 어서 가. 빨리 가자.
가자.
아, 친구 만나러 간대.
어?
얘 갈 생각을 안 하네, 얘가.
그러게요.
가자, 청아야. 할매들이 좋나 봐.
아, 착해. 가.
아이, 착해. 아이, 이뻐라. 청아, 가기 싫어. 가기 싫어갖고.
저렇게 가기 싫지.
안 갈라가 탁 안 가버리네.